구독과 좋아요 갑시다. 구독자 일만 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 햄릿슈입니다. 아, 오늘은 어, 사 번 문제에 이어서 오 번 문제 풀어드릴 텐데요. 시간 없으니까 바로 문제 읽어드리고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문제와 같이 서비스 관리자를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어, 나스에서 하드디스크로 데이터 전송을 위해 iSCSI 서비스를 실행하고 재부팅 이후에도 서비스가 유지되도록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서비스 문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저는 포기하고 전 시험장에 들어갔거든요. 다른 분들도 글쎄요, 포기하라고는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다양한 유형을 접해보지 않거나 어, 이쪽 관련된 지식이 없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틀릴 가능성이 조금 높아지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문제보다는 다른 문제 쪽에 조금 더 공부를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서비스 문제가 쉬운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어려운 게 나오게 되면은 진짜 답이 없어요. 저는 그래서 네트워크관리사 실기 시험 볼 때 그 윈도우 서버 쪽이랑 이제 단답형 선택형 문제 풀게 되잖아요. 여기에서 서비스 문제의 마지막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남은 시간을 여기에다가 다 쏟았는데 그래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서비스 문제에다가 너무 투자를 또 많이 하시는 거는 저는 비추천이고요. 그냥 찾는 방법만 대충 알아서 만약에 그렇게 찾았을 때 안 나왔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틀렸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 나오면 어, 운이 좋은 거겠죠. 네. 어, 그러면 문제풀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씨큐에이 실습용 에뮬레이터로 풀어볼 거고요. 이 프로그램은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자료실에 가시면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행시켜 볼게요. 뭐 실행시켜 주시면 이렇게 뜨는데 여기에서 전체 탭에서 이제 네트워크관리사 탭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서비스 관리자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시험장 가면 그냥 문제풀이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거 찾는데 뭐 내가 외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네, 에뮬레이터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요번 문제 같은 경우에 솔직히 조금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왜냐면 어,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 설명이 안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 중 하나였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찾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딱 해놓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 쭉 볼 수도 있는데 일단 요렇게 보는 걸 먼저 추천을 드려요. 일단 최대한 넓혀 놓으시고 그 다음에 물론 문제가 보여야겠죠. 문제 보이는 상태에서 최대한 넓혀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설명이나 아니면 이름 중에서 그래도 핵심 키워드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찾으셔가지고 푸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나스에서 뭐 하드디스크로 뭐 iSCSI 뭐 이런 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찾아야 되는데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 설명에 들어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설명 쪽을 이렇게 A, B, C, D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끝에서부터 할 수도 있어요. 뭐 홈부터 시작해서 쭉 내릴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영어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으니까 나스 뭐 들어가 있는 게 없나 한번 찾아보고, 나스 없죠 지금 보니까, 그죠?
그리고 여기에도 한번 찾아볼게요. 이름 쪽에도 NAS 있는지 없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NAS 관련된 부분이 없, 없죠, 그죠? 여기도 없는 걸로 봐서는 이 중간에 있는 키워드들을 찾아야 된다라는 건데, 이렇게 됐을 경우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비가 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알고 있는 서비스라고 하면 상관없는데 모르고 있는 서비스일 경우에는 일일이 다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설명에 대한 내용이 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을 많이 소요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바로 안 나온다 라고 하면 다른 문제를 먼저 푸신 다음에 요거를 푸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일단 찾아볼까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쭉 넘기다가 NAS 아니면 iSCSI, 뭐 하드디스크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찾아봅시다. 키워드를. 여기 보면 설명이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잖아요. 이 왼쪽에 보이는 설명을 가지고 찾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되게 많죠, 서비스가. 그래서 이렇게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도 그래서 포기했었던 거고. 지금 보면 정답이 이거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iSCSI Initiator 서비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설명에 이 컴퓨터에서 원격 iSCSI 대상 장치로 인터넷 SCSI 세션을 관리합니다. 이 서비스를 중지하면 이 컴퓨터에서 iSCSI 대상에 로그인하거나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하면 관련된 모든 서비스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 있는 내용이랑 좀 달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답인지 모르고 그냥 실행 그리고 자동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좀 애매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주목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서비스 문제는 생각보다 빨리 찾으면 정말 쉬운 문제지만 찾기가 어려우면 진짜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지금 재부팅 이후에도 서비스가 유지되도록 설정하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자동으로 일단 바꿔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시작을 눌러야 실행이 되는 겁니다. 서비스 상태가. 그래서 시작을 눌러주시고 확인해서 저장까지 하시면 끝납니다. 요렇게만 하면 끝나는 문제예요. 이게 서비스 문제 같은 경우에는 풀기는 진짜 쉬운데 저거를 못 찾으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문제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다 풀어봤고요. 자, 어떠셨나요? 오늘 문제, 서비스 문제가 쉽긴 되게 쉬워요. 클릭 한 세 번이면 끝나는데, 보통 세네 번 정도면 끝나는데 못 찾으면 안 끝나는 <laughs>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서비스 문제는 한번 조금 찾아본 다음에 뭔가 머리 아플 것 같다, 잘 안 나올 것 같다 싶으면 뒤에 넘겨서 나중에 푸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이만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